제가 지금 무채를 썰고 있습니다.
양쪽에 하시려고 요거.
아니요, 여기다 버무리, 여기서 버무리고.
거기.
여기는 양념 버무리고. 근데 잘하고 있어, 그래서.
깔고 앉는 건 자동적으로 되네요.
응?
지금 장씨네 둘째 아들이
깔고 앉는 건 자동.
뭐 가는?
채를 썰고 있어요. 잘못하면 손을 다칠 수가 있습니다.
아줌마 앉는 거 말고 또 없지요?
어?
깔고 앉는 거 없지?
빨간 거 또 어디 있을걸?
좀 높은 건데 괜찮으셔?
저게, 어이, 그걸 넣지.
예, 좀 높은 게 더 낫더라고. 뭘?
물엿을
물엿을 왜 넣어 여기다가 어머니?
물엿 넣는 게 더 낫지 않아?
안 돼, 물엿을 넣으면 어떻게 김장하는데 어머니.
자, 이렇게 지금
물엿을 넣으면 저기 사고에 안
채를 썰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
네, 물엿을 어떻게 넣어 김장하는데
쑥갓.
야, 야.
네, 쑥갓을 저희 어머님이 이렇게 많이 썰어놨습니다.
갓이요, 갓.
네,
숟갈 아니고 가시예요.
갓이에요, 갓.
네, 갓입니다. 쑥갓이 아니라.
<laughs> 영상 찍느라 이러는구만 뭐.
자꾸 뭐라고 하네요.
제대로 알아야, 제대로 알아야 뭘 하죠.
잘하도록 하겠습니다.